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놀러오세요.
오늘은 고추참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 고추참치 이제 뭐 시중에서 구입하실 텐데 집에서 만들면 있는 야채로 더욱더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다 함께 요리해 보세요. 시중에서 판매하는 참치를 구입했어요. 이게 두 개인데 두 개 갖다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그 기름을 좀 받쳐 주셔야 돼요. 이렇게 받쳐 놓겠습니다. 고추참치에 들어갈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감자는 곱게 다져 주셔야 돼요. 채를 썰어서 집에 만약에 뭐 다지기가 있다면 다지기 같은 데 사용하셔도 돼요. 굳이 칼로 이렇게 안 하셔도 되니까. 그 전에 저는 그 애들 키울 때 정말 많이 이걸 해줬거든요. 밥 비벼 먹고. 또 참치가 단백질이 아주 풍부한 식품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애들이 좋아했어요. 양파 다지기가 힘들잖아요. 이렇게 한 면을 곱게 썰은 다음에 중간에 칼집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내세요. 그런 다음에 썰면 곱게 잘 다져져요. 고추 참치 할 때 양파 다, 양파는 꼭 들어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당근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다질 거예요. 고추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맵지 않은 고추예요. 혹시 매운 게 좋으시면 약간 매운 그 땡초를 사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고추 이런 거는 이제 고추 참치 할 때 양이 그렇게 많이 중요하진 않아요. 만약에 본인들이 이렇게 아 나는 이렇게 고추가 좀 들어가는 게 싫다 그러면 조금 덜 넣으셔도 돼요. 또 안 넣으셔도 되고. 근데 양파는 꼭 넣어야 되겠더라고요. 양파하고 감자는. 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파는 조금 낙낙하게 넣어주세요. 그래야 뒷맛이 되게 그 달고 깊은 맛이 나와요. 밍밍하지 않고. 야채가 다 준비되었습니다. 이거는 완두콩인데 완두콩은 있으시면 넣고 만약에 뭐 없다면 안 넣으셔도 돼요. 옥수수 캔을 넣으셔도 좋고요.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용유를 그 파기름을 내야 되니까 식용유를 좀 충분히 부어주세요. 기름이 이제 끓고 있는 것 같아요. 살 가해가. 그때 파를 넣어주세요. 파향을 내도록 하세요. 파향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럴 때 이제 감자를 넣으세요. 감자 단단한 손으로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양파,
응?
아, 당근, 양파, 고추 다짐해서 이렇게 천천히 넣어주시고, 이때 물을 한 소주잔 한 잔 정도 부어주세요.
당근인데.
두 개 정도 고요. 그리고 집에 아이들이 먹을 것 같으면 고추장과 케첩을 양을 조절하시면 돼요. 굳이 다 고추장으로만 안 하셔도 되거든요. 애들은 매울 수 있으니까. 굴소스는 음, 약간 그 간을 보시면서 조정하시면 돼요. 굴소스에 양념이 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볶아주시면서 마늘, 참치. 지금서부터는 불을 약간 줄여서 하셔야 돼요. 고추장이 들어가면 음, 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불을 중약불로 해놓고 은근하게 졸이세요. 만약에 나는 더 빨갛고 맵게 먹고 싶다면 음, 가는 고춧가루를 조금 넣으셔도 좋아요. 이제 다 됐고요. 불을 끄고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 맛보기 전에 완두콩. 음, 맛있는 냄새 나요. 정말 맛있어요. 밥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겠다. 그죠?
네.
고추 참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어떤 야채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